안녕하십니까. 협조하는 세상, 즉 협상하고 조정하는 세상 만들기의 박 교수입니다. 요즘 우리 세상은 복잡하고 혼란스럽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가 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세상이 평화롭게 되기 위해서는 여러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특히 당사자들 사이의 어려움, 갈등, 분쟁 등이 현명하게 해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사자들 사이에 직접적인 협상이 어려우면 제3자, 즉 조정인의 도움을 받아 협상을 통하여 해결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협상 전문가 말씀에 의하면 우리 삶의 대부분은 협상의 연속이라고 합니다. 정부 간 협상, 기업 간 협상이 특히 주목되지만 우리 개인의 협상도 늘 진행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동료들과 점심 메뉴 정하는 것부터 연봉 협상까지 우리의 삶 그 자체가 협상의 연속입니다. 저는 고려대 법대 법전원에서 30년 가까이 협상과 조정을 교육하고 연구하면서 현명한 협상의 세계적 표준이 된 Getting to Yes에서 정립된 원칙 중심 협상의 4가지 원칙과 그 실천 도구인 7가지 요소를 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아직도 미국 로스쿨과는 달리 협상과 조정의 교육이 소홀히 되고 있는 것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제 협조하는 세상, 즉 협상과 조정하는 세상 만들기에서는 현명한 협상을 가능하게 하는 원칙 중심 협상의 4가지 원칙, 즉 협상을 대하는 태도와 그 실천 도구인 7가지 요소, 즉 실천 도구를 가지고 어떠한 복잡한 협상 사례도 명쾌하게 풀고자 합니다. 변호사와 기업인은 물론 학생 등 우리 모두 이러한 사례 중심 협상의 분석을 통하여 협상의 잘잘못을 이해함으로써 더 잘하게 될 것이고, 그만큼 우리 사회는 평화롭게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협조하는 세상, 즉 협상과 조정하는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첫 번째, 협상의 1단계입니다. 협상의 기초인 사람 다루기입니다. 사람과 사안을 분리하라입니다. 협상의 1단계는 협상의 기초인 사람 다루기인데, 사람과 사람을 분리하면서 특히 관계와 의사소통 요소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협상의 첫 단추는 사람입니다. 국가 간이나 기업 간 협상도 실제로는 사람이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상대방에 대한 감정, 즉 사람의 문제와 해결해야 할 일, 즉 사안의 문제를 뒤섞는 실수를 범합니다.
감정적인 관계와 실질적인 협상 사안을 구분하여 대응해야 합니다. 인간적인 관계는 우호적으로 유지하되 협상 사안에 대해서는 냉철하게 해결해야 합니다. 사람에게 부드럽게, 즉 상대방을 존중하고 체면을 세워주며 신뢰를 쌓아서 관계를 유지해야 하지만 사안에는 엄격하여, 즉 해결해야 할 과제, 가격, 기간 등 조건에 대해서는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단호하게 협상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안을 분리하라는 것은 당사자 서로의 관계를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보호하기 위해 사안을 따로 떼어내어 다루라는 것입니다. 관계의 문제는 의사소통인 대화와 공감으로 풀고 사안의 문제는 다른 협상 요소인 객관적 기준과 이해관계로 풀어야 합니다. 협상 요소인 관계, relationship은 협상 당사자 사이에서 신뢰와 협력관계, 즉 장기적인 협력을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또 다른 협상 요소인 의사소통, Communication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경청하는 방식인데 효율적인 정보 교환이 협상의 질을 결정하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의사소통은 상대방 중심의 전달, 즉 you 메시지가 아닌 나 중심의 전달, 즉 I 메시지가 됩니다. 예컨대 당신이 틀렸어 라고 말하는 대신 나는 이렇게 이해했는데 혹시 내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아파트 등에서 층간소음의 문제로 윗집에 항의할 때 상대방을 무개념한 사람이라고 비난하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깨지고 소음 문제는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이 경우 관계를 우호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의사소통은 나 중심 전달법을 통해 부드럽게 가야 합니다. 예컨대 다름이 아니고 최근 밤 10시 이후에 위에서 소리가 조금 들리다 보니, 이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요즘 업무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지 잠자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내 기분과 영향입니다. 이렇게 당신이 시끄럽게 한다가 아니고 내가 잠자기 힘들다라는 점을 상대방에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사람에게는 부드럽게 사안에는 엄격하게 대하는 것이 협상 태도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협상의 2단계입니다. 가치 창출을 위한 내용 다루기입니다. 즉 이해관계에 집중하여 파이를 키워야 합니다.
협상의 2단계는 협상의 알맹이, 즉 추구하는 가치를 찾는 과정입니다. 2단계에서 특히 이해관계와 옵션 요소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대가 고집하는 입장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인 이해관계를 찾아내어, 즉 무엇을 원하는가 보다 그것을 왜 원하는가를 파악하면 상생의 옵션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협상 요소인 이해관계, interest는 협상의 출발점으로서 당사자들이 진정으로 충족하고 싶어하는 욕구, 두려움, 동기 등입니다. 입장, 즉 포지션은 겉으로 드러나는 구체적인 요구로서 예컨대 창문을 열어주세요가 됩니다. 이럴 경우 이해관계는 그러한 요구의 근본적인 이유가 되는 신선한 관계가 필요해서가 됩니다. 협상 요소인 옵션은 협상 테이블에서 당사자들이 함께 만들어낼 수 있는 합의 가능한 선택지입니다. 예컨대 연봉 협상에서 연봉 500만 원 인상이라는 입장에 숨겨진 이해관계는 직원의 경우 금전적 보상과 인정받기가 되고 회사의 경우 인건비 상승, 즉 금전적 부담이 됩니다. 이 경우 옵션으로서 연봉 500만 원 인상 대신에 연봉 300만 원 인상 더하기 유급휴가 닷새 또는 연봉 200만 원 인상 더하기 주 1회 재택근무 또는 기본급 동결 더하기 성과에 따른 인센티브 비율 상향 등이 창의적으로 개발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오렌지 하나를 두고 다툴 때 당사자들의 내가 모두 갖겠다라는 입장에서는 오렌지를 서로 반으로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과자 만들기 위해 껍질이 필요한다든지 주스를 만들기 위해 알맹이가 필요한다든지 각자의 이해관계, 즉 오렌지를 원하는 이유를 파악하면 각자 필요한 대로 오렌지 껍질이나 알맹이 모두를 가지게 되는 두 사람 모두 100% 만족하는 창의적인 옵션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옵션 개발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파이를 키우는 것입니다. 세 번째, 협상의 3단계입니다. 합의의 결정을 위한 결과 다루기입니다. 객관적 기준과 최선의 대안인 BATNA를 찾아야 됩니다. 협상의 3단계는 협상을 통한 합의를 확정하는 과정입니다. 3단계에서 객관적 기준, BATNA, 약속 요소가 중요합니다. 협상에서 당사자들은 힘겨루기가 아닌 법, 시장 가격 등 공정한 기준에 따라 합의해야 합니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니고 법이나 관행 같은 객관적 기준, 즉 정당성을 가지고 나만의 최선의 대안, 즉 BATNA를 확인한 뒤 실행 가능한 약속을 해야 합니다. 협상 요소인 객관적 기준은 협상을 통한 합의안, 즉 옵션이 서로에게 공정하도록 담보하는 예컨대 법, 관행, 시세 등입니다. 양측이 모두 동의할 수 있는 공정하고 객관적 기준이 되려면 예컨대 연봉협상에서 제가 열심히 일했으니까가 아니고 자료에 의하면 동종업계 평균 연봉이 이렇습니다가 될 것이고, 부동산 계약에서는 전문가 감정평가나 시장 가격이 될 것입니다. 협상 요소인 BATNA, Best Alternative to a Negotiated Agreement는 협상을 통해 얻어질 합의에 대한 대안 중에서 최선의 대안인데 협상이 결렬되었을 때 대신 실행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BATNA가 좋으면 협상력이 커지는 점에서 BATNA는 협상력의 원천이 됩니다. 협상 요소인 약속, Commitments는 협상의 마지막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실행 가능하고 구체적인 합의의 확정입니다. 예컨대 중고차를 매도할 때 가격을 정하면서 공신력 있는 시세표가 객관적 기준이 되어 이를 활용하면 정당성을 가지게 됩니다. 동시에 협상이 깨져도 나에게는 또 다른 선택지인 BATNA가 있어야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예컨대 다른 중고차 딜러나 차를 구입하려는 이웃집 중에서 더 나은 최선의 대안이 있으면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끝났을 때 비로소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약속을 함으로써 협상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협상의 단계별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단계에서 사람 요소, 즉 관계와 의사소통에 집중해서 협상의 사안과 사람을 분리하고 경청으로 신뢰의 다리를 놓아야 합니다. 2단계에서 가치 요소, 즉 이해관계와 옵션에 집중해서 왜인지를 찾고 함께 파이를 창의적으로 키워야 합니다. 3단계에서 검증 요소, 즉 기준과 BATNA에 집중해서 공정한 잣대로 평가하고 최선의 대안인 BATNA를 찾아야 하며, 마지막으로 약속 요소에 집중해서 실행 가능하고 구체적인 합의에 마침표를 찍어야 합니다. 올바른 협상은 올바른 조정의 기본입니다. 현명한 협상을 하게 되면 당사자들 사이의 갈등이나 분쟁이 효과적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만에 하나 협상이 결렬되면 제3자인 조정인의 도움을 받아 협상을 통한 해결, 즉 조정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조정은 올바른 협상 메커니즘에 기반하는 점에서 위에서 검토한 협상의 기본 원칙과 요소의 이해는 필수적입니다.
협상에서 당사자들끼리 감정이 격해지는 등 소통이 되지 않으면 협상의 네 가지 원칙을 적용하기 어렵게 됩니다. 바로 이때 중립적인 제3자인 조정인 mediator가 개입하여 당사자들이 이러한 원칙 중심 협상의 3단계를 밟아나갈 수 있도록 돕게 됩니다. 조정인의 역할은 당사자들의 감정을 가라앉히고, 즉 사람과 사안을 분리하고 당사자들에게 왜라는 질문을 던져 입장 대신 이해관계를 파악하게 하며 당사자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낼 수 있게 하여, 즉 옵션을 창출하고 당사자들이 공정한 객관적 기준에 부합하는 합의를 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7가지 협상 도구를 가지고 세상을 읽고 풀어갈 수 있습니다. 협상의 7가지 요소, 관계, 의사소통, 이해관계, 옵션, 정당성, BATNA 및 약속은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갑니다. 그런데 종종 협상 요소 중에 하나인 옵션과 BATNA를 혼동하는데, 옵션은 협상 테이블에서 협상 당사자들이 창의적으로 함께 만드는 협상안이 되고, BATNA는 협상 테이블을 떠나 존재하는, 즉 협상이 결렬될 경우 실행할 수 있는 나만의 플랜, plan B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현명한 협상에서 당사자들은 좋은 관계 속에서 원활한 의사소통을 통해 서로의 이해관계를 파악하고 창의적인 옵션을 만든 뒤 객관적인 기준으로 검증하여 BATNA보다 나은 최선의 약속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협조하는 세상, 즉 협상하고 조정하는 세상 만들기에서는 이러한 협상의 7가지 요소에 기반한 강력한 협상의 분석 틀을 가지고 국가 간 외교, 기업 간 협상, 즉 및 우리 주변의 갈등 해결 등을 흥미진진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협상의 4가지 원칙에 따른 실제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7가지 요소를 늘 기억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4가지 원칙은 협상의 태도가 되고 7가지 요소는 현명한 협상을 위한 체크리스트가 됩니다. 예컨대 오늘은 7가지 협상 요소 중에서 어떤 요소가 부족해서 협상이 잘 안 되었을까, 또는 어떤 협상 요소가 잘 되어서 협상이 잘 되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7가지 요소가 우리에게 체화되어서 우리는 협상을 보다 더 잘할 수 있게 됩니다. 협상은 상대방을 이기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과 더 나은 결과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협상은 목적 그 자체가 아니고 수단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협조하는 세상, 즉 협상과 조정하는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고맙습니다.